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오랜만에 찾아온 소이현입니다. 아니 참 이번 여름에 비가 진짜 많이 왔잖아요. 집안일이 제가 하나 추가가 됐어요. 저희 집 창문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텐데 창문이 정말 너무너무 지저분해져서 청소를 해야지 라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진짜 막상 하려니까 좀 막막했거든요. 근데 딱 저의 수고를 덜어줄 친구가 생겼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짜잔! 이거예요. <laughs> 이게 바로 오로와 사 세대 창문 로봇 청소기예요. 저 처음에 보고 이게 청소기라고? 이거 무슨 약간 그 비싼 헤어 제품 <laughs> 선물 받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잖아요. 처음에는 정말 깜짝 놀랐는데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이게 창문 청소기예요. 이게 무슨 창문 청소기야 하실 텐데 요렇게 너무 예쁘죠? 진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얇고 예쁘고 가볍고 이 친구가 컬러가 여섯 가지가 출시가 된대요. 그러니까 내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는데 블랙 화이트는 당연히 있는 거고 블루도 있고 제가 픽한 그린도 있고 레드도 있고 보라색도 있다고 해요. 너무 예쁘죠? 저 사실 디자인에 너무 백 점을 주고 싶은 마음인데 성능이 또 기가 막히다고 해요. 보통 이 창문 청소할 때 위험하기도 하고 또 막 구석구석 하기는 정말 너무너무 어렵잖아요. 근데 이 오로와 사 세대 창문 로봇 청소기는 이중창 사이도 정말 거뜬하게 청소가 가능해요. 이게 오 미터짜리 큰 창문까지 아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아주 스마트한 친구예요. 이 친구가 창문 청소를 아주 똑똑하게 건식도 가능하고 습식도 가능해요. 근데 저는 지금은 건식으로 한번 청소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청소하러 가시죠. 제가 이제 이 귀여운 친구와 청소를 시작할 건데요. 이 바깥 청소를 하기 전에는 혹시 정말 모르니까 요 안에 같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로프가 있어요. 로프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하시면 되고요. 혹시 모르잖아요. 근데 이게 정말 강력한 강철 로프라 끊어질 염려가 절대 없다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저는 물론 건식으로 쓰기는 지금 할 건데 얘가 습식으로 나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리모컨도 귀엽죠? 리모컨에 습식 그 물 나오는 버튼이 있는데 물을 누르면 보이세요? 안개 미스트. 이렇게 해서 습식으로도 사용하셔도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자, 그럼 지금 바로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얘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릴게요. 이 전원 버튼을 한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강력하게 진공 흡착이 됩니다.
소리 들리세요? 자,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얘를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선이 나올 정도로만 열어주시고요. 리모컨으로 이제 집안에서 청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토 버튼 위로 올라가는 게 있어요. 알아서 올라갔다가 센서 감지해서 내려와서 끝까지 다 청소를 다 해줍니다. 눌러볼게요. 좀 봐. 이게 정말 강력한 흡착력이라서 떨어질 걱정이 전혀 없고 알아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서, 이 아까 더러웠던 거 여기 before after 찍혀야 되는데 진짜 엄청 더러웠던 게 지금 엄청 깨끗해지고 있죠? 이렇게 해서 얘가 알아서 올라가면서 청소가 됩니다. 앉아서 이렇게 우아하게 해서 커피도 마시고 뭐 브런치 같은 거 해서 먹으면서 <laughs> 구경하면서 청소가 되는데, 아까 여기랑 여기가 지금 비교해서 찍혔으면 좋겠는데 청소 안 된 곳이랑 얘가 지나간 자리는 진짜 너무너무 다르거든요. 얘가 청소를 너무 잘하잖아요. 이유는 이 듀얼 스핀 극세사 청소포가 얘가 서로 다르게 회전해요. 서로 다르게 회전하면서 이물질을 아주 아주 깨끗하게 제거해 주는 거예요. 근데 얘가 또 되게 얇잖아요. 이중창 청소도 정말 기가 막혀요. 요 사이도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여기 사이에 한번 붙여볼게요. 이 두께가 오 점 팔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된대요. 그래서 진짜 얇은 창 사이 틀도 들어가서 다 청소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소음 걱정 있으실 수 있어요. 우리가 아침에 헤어드라이기로 머리 말리는 소음 정도밖에 안 되니까 소음 걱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. 요 안에 지금은 물을 넣어놨지만 뭐 더 깨끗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물이랑 유리 전용 세정제를 좀 희석해서 넣어주시면 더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사실 우리가 손으로 청소하면 손자국도 날 수도 있고 걸레 자국 날 수도 있고 물자국도 날 수 있잖아요. 얘는 그렇지 않아요. 자국 없이 깨끗하게 손 안 대고 청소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청소한 김에 오늘 또 <laughs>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김에 샤워부스도 한번 <laughs> 청소를 해봐야겠는데 샤워부스에 한번 붙여볼까요? 같이 갈까요? 자, 그럼 말 나온 김에 샤워부스 청소도 시작해볼게요. 똑같이 전원 버튼 이 초.
붙었어요. 청소 시작! <laughs> 이 친구가 이렇게 청소를 잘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 그 화장대 맨 위에는 아무리 키가 커도 잘 안 닿잖아요. 그래서 저는 화장대도 이걸 붙여서 청소를 하고 신발장 옆에 유리 있잖아요. 그것도 청소하고 여기저기 유리가 보이면 붙여서 <laughs> 청소해요. 너무너무 편하고 이제 팔벌레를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는 아주 똑똑한 친구예요. 네, 오늘 제가 여기저기 뭐 창문도 그렇고 샤워부스도 그렇고 청소를 하고 나니까 십 년 묵은 채찍이 아주 확 내려가는 기분인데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오로와 사 세대 창문 로봇 청소기로 신세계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이거 만든 분은 칭찬해. 잘 만들었어. <laughs> 멋있어. <laughs> 오늘 아주 꿀템 소개해드려서 저도 아주 뿌듯한데요. 다음번에도 멋진 꿀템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저도 먼저 들어갈게요. 안녕!